안녕, 오늘은 애플워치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
왜 반말해?
<laughs> 좀 줌인해주세요.
약간 덜 떨어져가지고.
자, 하겠습니다.
니 안 나와도 돼?
어, 지금은 안 나와도 돼. 지금 제가 안 나오는 게 편하시죠? 잘 찍어야 돼. <laughs> 야, 무섭게 쳐다보니까 내가 긴장을 하는. 지금 잘 했어요? 어떻게 뜯어, 근데? 여기? 아, 집 주소 공개되니까. 어떻게 해?
아니, 바보야? 아니, 왜 이렇게 제대로 안 했어? 칼까지 사용해놓고?
죄송해요. 조심하세요. 제 애플워치 소중하니까.
개빡쳐.
당신의 손보다 애플워치가 더 위험해요. 어떡해! 아, 잘못 열었다. <laughs> 짠! 나이키 워치입니다.
근데 구도가 좀...
어.
아, 그냥 뭐 알아서 해.
예쁘게 감성 있게 좀 해봐.
그 애플워치에 네 얼굴을 비추거든?
어때요?
그러니까 비닐을 빨리 뜯어줘.
괜찮아요? 짠! 짠! 나이키 에디션을 샀습니다. 공홈에서 삼십오만 구천 원에 구매했어요.
언박싱을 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죄송합니다. 일단 박스를 치울게요. 어떻게 뜯죠? 아, 여기. <gasps> 이거 땡기는 건데? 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거야?
밑으로.
이렇게?
응, 화살표대로 쭉 당겨.
자, 쾌감. 오! <gasps> 키모띠. 아, 나 유튜브 너무 안 본 티난다.
이랬는데 불량.
아, 안 돼, 안 돼. 자, 이제 열어보겠습니다. 나도 얼, 얼른, 나도 좀 찍어줘. 와. 와. 오! 아, 에이? 아, 이렇게.
아, 별거 없어, 생각보다 이거.
아, 그러네. 짠! 제가 스트랩을 이걸로 바꿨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거랑 이거예요. 어. 이 빵꾸 뚫린 나이키가 싫어가지고 이걸로 했습니다. 이 이름이 뭐죠? 스포츠 루프 밴드? 스포츠 루프 밴드?
뭐 서밋 어쩌고저쩌고 스포츠.
네, 서밋 어쩌고저쩌고 그거거든요. 이걸 열어볼게요, 이제. 이렇게. 자. 왜 안 돼? <laughs> 아니, 해본 사람 잘해.
아니, 여기 있잖아.
아, 이렇게? 이렇게 뜯으면, 자. 하나. 하나, 둘, 셋. 아! 오!
생각보다 너무 존만해서.
생각보다 뭐가 없네요. 일단 구성품은 이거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. 충전기인가요? 충전기가 있습니다.
응, 근데 이 끈만 줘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그 원래 거에 꼽아서 쓰면 돼.
근데 이게 기모띠 아니야? 이제 이게.
어, 이거를.
어떡해.
조약돌.
짠. 이거 어떻게, 그치? 이렇게?
떨어뜨려, 그냥.
안 돼, 싫어.
이거 원래 처음에
한번 떨어뜨리고
안 돼, 안 돼.
열 때 한번 떨어뜨리고 해야 돼.
사용해야 돼.
안 돼.
그래야 떨어지는데.
<gasps> 저 스, 어, 스그. 저 스페이스 그레이 샀거든요? 어, 진짜 너무 예쁜데요?
아, 실버야, 너는?
응.
어떡해. 스, 스그입니다. 와, 나 기스 날까 만지지도 못하겠어. 어떡해.
나 니 자꾸 움직여서 개빡쳐, 지금.
진짜?
응, 괜찮아.
미안해. 짠, 스그입니다.
네 열정적이다.
잘 어울려요.
자, 이제 이걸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
짠. 쾌감이 느껴져?
뭔가 자꾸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, 없어.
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 사고 싶을 만큼 찍어봐봐.
응. 네가 근데 너무 느릿느릿해서 아무도 이거 열심히 안 보지.
자. 오, 진짜 뭐가 없는데 일단 사용설명서가 있어요. 여기에. 별거 없긴 하다.
내가 보기엔 빨리 빼서 연결하고 네 손목에 차보는 게 제일 사고 싶을 것 같아.
아, 그래 그래. 오케이 오케이. 짠. <laughs> 야, 왜 그래? 이걸 어떻게 연결하죠?
그 여기가 구멍이 보면은
이게, 이게 다 검정색인 부분이 있고 여기는 약간 검정색? 다 검정색이네 둘 다? 근데 어쨌든 뭐예요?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일단 꼽는 거 맞아요? 맞아? 응,
그냥 그대로 넣어. 넣어. 됐어.
오, 됐다. 어, 켜져 버렸어. 켜지면 안 되지 않아요? 벌써?
네가 눌, 눌렀으니까 어쩔 수 없지. 그쪽 아니야.
아, 이거야. 켜져 버렸어. 어떡해. 아닌데?
아니 맞다니까.
안 들어가는데? 와, 나 손 떨려.
제발 쫄지 말고 넣으면 안 돼. 어차피 너 이제 기스나고 난리다.
아, 나 쫄린다고. 됐다. 아! 잘못 눌렀어. 뭐 다른 거.
상관없어.
상관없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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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잖아.
아니 원래 배터리 나 짱날 것 같아 유민아.
아, 그래? 미안해. 자, 왼손에다 차볼게요. 어, 손 바들바들 떨려. 자, 그래서 죄송해요. 제가 약간 버벅대는 점. <gasps> 어떡해. 어때요?
이뻐.
어때요? 이렇게 약간 아이스티 한 잔. 소비 자극이 오시나요, 여러분들?
아메리카노가 아닌 게 살짝.
짠! 어머, 저 너무 예쁘죠?
원래 충전해야 돼.
끝난 거야?
응.
언박싱 끝이에요?
피나이.